아들이 성장할수록 내 친구와 너무 닮아서 친자확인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 나에게는 어릴 때부터 영혼의 단짝 같은 소꿉친구가 있다. 요즘 말로는 완전 찐 절친이다. 유치원 시절부터 우리는 언제나 함께였다. 뭐든지 잘 맞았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였다. 성인이 되고 나와 친구는 각자 결혼해서 가족끼리 자주 만나면서 좋은 사이가 지속되고 있었다. 그러나 서로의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나는 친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민을 지금까지도 계속 가지고 있었다. 그 고민으로 말하자면 내 아들의 일이다. 아들이 나보다 친구를 정말 많이 닮았다. 친구에게는 딸이 있었는데 그 아이의 얼굴은 당연히 친구를 쏙 빼닮았다. 친구는 눈이 크고 선명한 쌍꺼풀이 있다. 그리고 살짝 곱슬머리이다. 나와 아내는 둘 다 무쌍이고 생머리이다. 내 아들은 쌍꺼풀이 있고 아주 사랑스러운 곱슬머리를 가지고 있다. 아무리 생각해도 외모 특징이 너무나도 친구와 일치하고 있었다. 나와 친구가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터에 놀러가면 주변 사람들에게 어머, 둘이 쌍둥이처럼 닮았네. 사이좋게 잘 놀아서 보기가 좋구나라는 이야기를 정말 자주 듣는다. 분명 그 사람들도 친구가 두 아이를 데리고 온 아빠이고 나는 그냥 같이 따라 나온 아저씨로 보여졌을 것이다. 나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찜찜함을 항상 마음에 담아오고 있었다. 친구는 아내를 지병으로 빨리 잃었기 때문에 싱글 데디였다. 회사 일에 육아까지 열심히 지내는 친구를 우리 집에 불러서 함께 저녁을 먹고 그대로 자고 가는 일이 자주 있었다. 오늘도 사이좋게 나란히 누워서 잠든 아들과 친구의 딸을 보고 있으니 미소가 저절로 나왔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둘의 얼굴이 진짜 남매인 것은 아닐까 생각해버릴 만큼 정말 많이 닮아 있었다. 또다시 마음속에 답답한 찜찜함이 검은 연기처럼 피어올랐다. 최근에는 나도 일이 바쁘고 조금 지쳐 있었기 때문일까 오늘은 평소보다 훨씬 더 빨리 취기가 올랐다. 나는 술 기운을 빌려 친구에게 말해버리고 말았다. 이렇게 보면 우리 아들이랑 너의 딸이 진짜 많이 닮았어. 사람들이 항상 친남매로 착각하는 것도 납득이 간다.
그렇네. 오늘도 둘 다 잠든 얼굴이 너무 귀엽다.
사실은 진짜로 친남매인 건 아닐까. 나는 무심코 말을 뱉어내고 말았다. 아내는 놀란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갑자기 뭐라는 거야? 당연히 그럴 리가 없잖아.
농담이라고 생각한 듯이 친구는 평온한 목소리로 말했다. 거기까지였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더 이상 그만둘 수가 없었다. 아니, 나 각오는 되어 있어. 진짜 사실을 말해주면 안 될까? 아들은 사실 내 아들이 아니지. 너네 두 사람의 아이인 거 아니야. 나는 아내와 친구를 지그시 바라보았다.
뭐라는 거야? 그럴 리가 없잖아. 아무리 가족이라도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는 거야? 당장 사과해.
아내는 엄청나게 화가 나 있었다. 나는 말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그럼 왜 도대체 내 아들이 너랑 얼굴이 똑같다. 항상 매번 너 아들이라고 사람들이 착각하잖아. 하물며 곱슬머리까지. 너네가 바람 피워서 생긴 아이지. 제발 사실을 말해줘. 나는 오열하면서 두 사람에게 말했고 아내는 정말로 머리끝까지 화가 난 것 같았다.
그렇게 의심되면 친자확인 유전자 검사든 뭐든 하게 해줄게. 불륜 같은 거 절대로 한 적이 없으니까 증거 보여줄게.
라고 소리를 지르고 아내는 침실로 들어가 버렸다. 그리고 남겨진 나와 친구. 친구는 오열하는 나를 보며 화조차 나지 않는 걸까? 아니면 오히려 분노를 뛰어넘어 해탈해버린 지경인 걸까?
내가 아내를 잃고 나서 너의 와이프는 자주 우리 딸을 보살펴주고 있어. 그런 고마운 사람에게 나쁜 생각을 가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너는 내 소중한 친구야. 너를 배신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아. 확실히 나도 두 아이가 정말 닮았다고 자주 생각했어. 밖에 나가면 항상 사람들에게 듣는 말이기도 하고. 어쨌든 너의 와이프는 한다면 하는 성격이잖아. 이렇게 된 이상 친자확인 유전자 검사해보자. 증거가 손에 들어오면 너 나한테 사과할 준비나 해두는 게 좋을 거야. 하하.
웃으며 말해주는 친구를 보면서 미안한 감정이 들면서도 이 찜찜함을 없애기 위해서 나도 마음의 결정을 내리기로 했다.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아내와 친구에게 너무 바보 같은 모습을 보였다고 반성되는 부분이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들은 틀림없이 나와 아내의 아이였다. 그날 이후 나와 아내, 아들 그리고 친구는 친자확인 유전자 검사를 신청했다. 결과를 듣고 나는 아내와 친구에게 마음속 깊이 사과를 했다. 정말 미안합니다.
그러길래 절대로 그런 일 없다고 분명히 말했지?
다행이다. 너 답답했던 것도 이제 다 풀렸지?
너무나도 어리석었던 나를 넓은 마음으로 용서해주는 아내와 친구가 정말 고마웠다. 그러나 여기서부터 정말 큰 문제가 발생했다. 아들은 내 아이가 맞다. 하지만 아이들끼리 서로 닮아도 너무 닮았다. 그 의문은 전혀 풀리지 않았다. 그러던 중 검사 결과를 설명해 주었던 유전자 센터의 직원에게 나와 친구가 형제 관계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나와 친구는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지금까지 계속 함께 지내왔지만 혈연관계 같은 이야기는 전혀 들은 적이 없었다. 우리는 몰래카메라를 당하고 있는 기분이었다. 하지만 여기는 유전자 검사 기관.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만을 말하고 있다. 그날도 모두 모여서 우리 집에서 저녁을 먹었다. 아이들이 잠들고 난 후에 우리는 유전자 검사 이야기를 했다. 나와 친구는 계속 생각해 보았으나 짐작가는 부분이 전혀 없었다. 아내에게 객관적으로 닮은 부분이 있는지 봐달라고 했지만 얼굴, 머리카락, 체형 모두 형제일 것 같은 요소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며 정말 이상하다는 듯이 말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 나는 어머니를 닮았고 친구는 아버지를 닮았다고 한다.
친구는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없었다. 친구의 아버지는 친구가 태어나자마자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다고 한다. 원래부터 바람기가 심했던 그는 결혼해서도 아내가 임신해서도 계속 바람을 피웠다고 한다. 친구의 어머니는 고생이 말이 아니었다고 한다. 그런 어머니마저 빨리 돌아가시고 말았다. 그러고 보니 라며 친구가 폰을 꺼내서 유일한 가족사진이라며 보여주었다. 사진 속의 아버지는 선명한 쌍꺼풀과 곱슬머리를 가지고 있었다. 처음 본 얼굴이지만 분명히 친구는 아버지를 닮았다. 그리고 그 남성은 내 아들과도 매우 닮아 있었다. 지금 당장 같이 걸으면 누가 봐도 손자로 보일 정도였다. 나와 친구가 혈연관계라는 것은 사실은 내 부모님의 아들이 친구인 것일까? 아니면 내가 친구 부모님의 아들인데 양자로 보내줬다던가. 아니, 그럴 일은 없었다. 우리는 동갑이고 나는 순간 멘붕 상태였다. 나는 어머니를 닮았고 친구는 집 나간 아버지를 닮았다. 그리고 내 아들은 친구와 친구 아버지를 쏙 빼닮았다. 거기서 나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안 좋은 예감이 강하게 들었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친구와 눈이 마주쳤다. 우리 어머니.
나도 같은 생각하고 있었어. 지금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은 너의 어머님뿐이야. 진실을 듣고 싶은데 괜찮을까?
우리가 추측하기로는 친구의 아버지와 나의 어머니가 불륜 관계였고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나인 것은 아닐까 라는 것이었다. 나와 친구는 주말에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가지고 부모님 집으로 갔다. 처음에는 어머니도 뭐라는 거야. 농담이 너무 지나치잖아. 라고 웃으며 넘어가려 했지만 내가 검사 결과지를 보여주며 집요하게 물어보자 점점 얼굴이 하얗게 질리면서 오열하며 감춰져 있던 진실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역시나 우리가 생각한 그대로였다. 내 어머니와 친구의 아버지는 불륜 관계였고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내 아버지의 아이인지 불륜 상대의 아이인지 알 수가 없었다고 한다. 어찌할 도리가 없었기에 출산을 했고 천만다행으로 태어난 나는 어머니를 닮았기에 어머니는 불륜을 의심받지 않고 지금까지 우리는 평화롭게 지낼 수 있었다는 것이다. 나와 친구 그리고 옆에서 이야기들 듣고 있던 나의 아버지 모두 할 말을 잃고 말았다. 아버지에게 물었더니 손자의 얼굴이 가족 그 누구와도 닮지 않았기에 항상 의문을 품고 있었지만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고 지금까지 마음속으로 나와 같은 찜찜함이 있었다고 한다. 왜 내 아이가 친구와 닮았는지에 대한 결론은 세대 유전자 때문이었다. 나와 친구는 아버지가 같은 배다른 형제이기 때문이다. 이것으로 모든 게 해결되었다. 라고 하기에는 일의 심각성이 너무나도 컸다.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몇 번이나 용서를 빌었지만 아버지는 어머니와 이혼 결정을 했다. 아버지는 어머니를 나쁘게 말하지는 않았지만 아버지가 느낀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어머니는 계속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돌리려고 애썼지만 아버지의 결정은 확고한 것 같았다. 나도 이번 일로 어머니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사라졌다. 나와 친구는 피로 연결된 형제라서 그렇게 마음이 잘 맞았구나 하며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다.
아내는 갑자기 형제라니. 뭔가 이상한데 라며 크게 웃었다. 예전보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들의 사이는 더 애틋하고 좋아졌다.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은 아버지가 받은 충격이 상당했을 것이라는 것이다. 지금까지 아내의 불륜 상대의 아이를 자신의 아이로 키웠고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손자마저 본인과는 피가 전혀 섞이지 않았다. 나는 아버지를 어떤 마음으로 만나야 할지 잠시 고민했다. 하지만 나를 지금까지 사랑으로 키워주셨다. 그리고 손자를 많이 사랑하신다. 이건 변하지 않는 진실이고 나의 아버지이다. 나는 아버지를 자주 집으로 오시게 해서 가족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주인공과 아버지는 물론 가장 친한 친구의 인생이 정말 훌륭하다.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면 좋겠다.
불륜을 저지른 친어머니보다 키워주신 아버지에게 효도하는 주인공의 마음이 따뜻하다.
아내와의 사이가 나빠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조금 더 선 넘었으면 완전 위험했을 듯.
어머니를 닮았다는 거 이외에도 혈액형도 얼추 잘 맞았었나 보다.
주인공의 아버지가 너무 불쌍하다는 말들도 이해는 가지만 자손을 못 남겼기 때문이라는 이유에는 동의할 수 없다. 소중하게 키운 아들에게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받고 있으니까. 단지 유전자만 전달했을 뿐인 혈연관계보다도 훨씬 더 훌륭한 아버지이다.